네, 오늘 세 번째 날 네 번째 예, 시간입니다. 세종고 유혜원 선생님께서 수업 나눔 지원단 활동을 해주셨는데요. 그중에 교과, 국어, 단행본 수업 사례 공유해 주시겠습니다. 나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고등학교 국어교사 유혜원입니다. 어, 화면 공유하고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수업나눔지원단 고등학교 국어 분과에서, 어, 고등학교 국어분과에서 어, 권진영 선생님 그리고 이지혜 선생님하고 같이 단행본 읽기 수업으로 저희는 준비를 했습니다. 그중에서 저는 어, 자율동아리 수업을 했는데요. 자율동아리로 학생들하고 같이 문학과 작문 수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 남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책 세 권을 읽고 저희는 함께 쓰는 활동을 했는데 어, 총 세 권은 사실 시집하고 수필 그리고 환경과 관련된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이들의 감수성을 신장하고 자신의 삶을 좀 돌아볼 수 있는 방향으로 홍지호 시인의 문학동네 시집을 한번 읽고 시를 쓰고, 그 다음에는 이슬아 작가의 심신단련 수필을 통해서 자신을 둘러싼 타인의 삶, 자아 그리고 삶에 대해서 한번 다루고, 그 다음에는 한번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사회의 모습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자는 취지로 환경책까지 한번 읽고 쓰는 활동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하고 자율동아리로 저희는 문학과 작문 수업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책을 사주고서 함께 읽고 나누고 쓰는 시간까지 연계를 해서 했고요. 어, 활동은 아이들이 좀 보여주기 위한 멋있어 보이는 글이 아니고 한번 자신의 삶을 성찰해보자는 취지에서 시작되어서 그런 진솔한 글쓰기를 목표로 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선정한 시집은 처음에는 아이들의 남학생들이 시집 한 권을 통째로 읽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는 친구들이었는데, 이 친구들과 함께 문학동네 시인선에 있는 홍지호 시인의 시집을 한번 같이 읽어보았습니다. 처음에 학생들이 사실 다소 난해하다고 느껴서 뭔 소린지 모르겠어서 좀 어려워했는데 함께 이걸 곱씹어보는 경험을 좀 했고요. 그래서 애들이 읽고서 이제 어떤 시가 좀 마음에 들었고 이 시는 어떤 생각이 들었고 이 시를 읽고 어떤 생각, 뭐 어떤 경험이 떠올랐고 이런 이야기들을 하나하나 해줬어요. 그래서 이런 걸 나누고 어쨌든 우리끼리 이야기를 나누는 것보다는 직접 시인을 모셔서 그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시를 썼는지 한번 모셔보자 하고 홍지호 시인을 직접 한번 학교로 모셨습니다. 어, 홍지호 시인 같은 경우는 저기 고려대학교 세종캠퍼스에 계셔서 마침 또 직접 저희가 모셔와서 이 시를 어떤 마음으로 어떤 경험으로 쓰셨는지 들어볼 수 있었고, 그러면서 다양한 좋은 이야기들을 또 해주셨어요. 그래서 글쓰기를 할 때 은유나 이런 표현 방법에만 너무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또 진솔한 글쓰기를 하는 게 중요하다는 이야기들, 나만의 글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뭐 아이들이 또 개별적으로 질문들을 또 해줬어요. 그래서 뭐 문장이 어색한 경우가 있을 때 어떻게 하면 좋나요? 라는 그런 글쓰기적인 측면에 대해서 초고를 고쳐 쓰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조금 아이들이 어려워했지만 시집 한 권을 통째로 읽는 또 귀중한 경험을 한 다음에는 저희가 한번 아이들이 좀 더 친숙하게 느낄 수 있는 생활 글쓰기를 하고자 수필 한 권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이거는 아이들이 쓴 글인데 시간 관계상 넘어가고요. 어, 이슬아 작가의 산문집 신신단련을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이슬아 작가를 또 학교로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또 이슬아 작가님이 학교로 와주셨어요. 그래서 작가님께 아이들의 글을 이번에는 첨삭받는 시간을 또 가졌습니다. 그래서 학교로 또 이슬아 작가님 모셔서 어, 아까 전에 아이들이 쓴 글을 가지고 이 글을 어떻게 고쳤으면 좋을지 봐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예쁜 문장이지만 사실은 추상적이고 다소 좀 뜬구름 같다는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혼잣말 같아서 이거는 독자가 읽는 글로서는 조금 더 수정이 필요할 것 같다고 실질적인 글감을 한번 써보는 게 좋겠다. 그래서 순대나 이렇게 정말 생활감이 느껴지는 글을 통해서 자신의 삶을 좀 진솔하게 있는 그대로 담아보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그런 비슷한 느낌의 글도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글을 첨삭받는 과정 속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글을 좀 쓰면 좋을지 직접 작가에게 첨삭받으니까 아이들이 되게 의미 있었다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번 이제 시집을 통한 감수성 신장 그리고 수필을 통해서 삶을 담아내는 글쓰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고 어, 글을 잘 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그 자기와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같이 글을 나누는 그런 합평에 대해서도 중요성을 강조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자율동아리에 대해서 애들이 소속감을 열심히 느끼면서 한번 해보았고요. <laughs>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환경책을 같이 읽었습니다. 환경책은 이전에 수업하고 달리 책을 각자 다른 책을 한번 골라보았어요. 환경의 분야도 되게 다양하니까 비건이나 탈핵이나 기후위기 등등 되게 다양한 환경 문제에 대해서 처음으로 서로 다른 책을 골라서 한번 읽고 서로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기존에 봤던 거는 조금 자신의 삶에 집중을 해서 자신에게만 매몰되는 경향이 있었다면 우리가 어쨌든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어떤 역할을 하면 좋을까 생각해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 구성원으로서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어떤 노력을 좀 실천하면 좋을지, 정말 거창한 게 아니더라도 삶에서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어, 열한 명, 열두 명의 친구들이 각자 다른 책을 골랐고 그 과정으로 아이들이 또 자유, 자발적으로 이런 서평들을 써줬습니다.
고기로 태어나서라는 책을 읽고서 이 친구는 인간으로 태어나서라는 서평을 써줬는데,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뭐 불가피한 상황 속에서 육식을 하게 되더라도 효율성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생명을 중시하는 태도를 가져야 되고, 어, 삶과 생명 사이에서 우리가 어떤 줄타기를 하는 것처럼 다른 것의 생명도 중, 우리가 좀 살피는 태도를 가져야 되지 않을까. 먹을 때 어쩔 수 없이 먹더라도 그냥 먹으니까 끝이지 뭐 어차피 먹을 건데 라는 태도만으로 살 수는 없다는 것을 아이들이 좀 깨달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이들은 저와 함께 일 년 동안 세 권의 책을 읽고서 작가님들도 보고 쓰는 시간을 거쳤고, 이렇게 해서 쓰여진 책은 지금 이백 페이지 정도가 되어서 문집으로 인쇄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사실 이렇게 나눔의 날 때 이렇게 문집이 다 인쇄되었다고 딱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직 인쇄소에서 도착하지 않아서 <laughs> 인쇄된 책은 보여드릴 수 없게 되었지만 그런 과정을 거쳐서 저는 단행본 수업을 했습니다. 다른 수업 나눔 지원단의 국어과 문과 두 분은 저처럼 자율동아리의 어떤 문학과 작문 수업이 아니고 문법 수업을 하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시와 관련 지어서 이제 시쓰기로 진행을 하신 분도 계시는데 제가 그분들의 것을 다 소개하지 못하니 참 죄송스러울 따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수업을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저기 그 공유된 화면 좀 잠깐 닫아주세요.
네, 어떤 걸로 보여드릴까요?
아니, 공유된 화면을 닫아주시면 이제 화면이 나와서 예,
아, 아, 네네네. 네.
네, 함께 그 공유하는 시간입니다. 유혜원 선생님 구월 삼일 날 세종고 금요일 날 오후에, 그죠?
네, 맞습니다.
그때 배웠던데 벌써 석 달 지났습니다. <laughs> 예, 그때는 따뜻했는데 <laughs> 지금은 많이 춥네요.
네.
오늘 유난히요. 음, 그 수업 나눔 지원단 활동 중에 이제 국어, 어, 예, 관련돼서 같이 나눔을 좀 해주셨습니다. 같이 말씀 나누실 수 있는 분들 같이, 그리고 채팅을 통해서 말씀 나누고자 하신 분들은 글을 써서 같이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권진영 선생님 마이크 켜져 있어요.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네, 제가 지금 동아리 시간인데 왔다 갔다 하느라고 유혜원 선생님 발표 듣다가 마지막 부분은 못 들었는데 저도 같이 국어과 수업 나눔단 활동을 했었고 어, 그 단행본을 주제로 저도 수업 진행을 했었거든요. 제 수업 사례 잠깐 말씀드리면 될까요?
네.
아, 네.
어, 저는 그 고전 읽기 과목을 가르치면서 그 시를 잊은 그대에게라는 이제 국어교육과 교수님이 이제 교수로서 어떤 전문적인 글을 쓴 것은 아니고 편안하게 시에 대해서 자신의 감상평을 쓴 에세이집을 학생들이랑 같이 읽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시 비평이라는 것이 어, 꼭 뭐 학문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시에 대한 자기 감상을 편안하게 이제 쓸 때 좀 감동이 와닿을 수 있다 이런 내용을 하면서 아이들이랑 이제 시 비평의 요소들을 같이 논의를 해보았고 그 요소들이 들어간 비평문 쓰기를 해보았거든요. 그리고 나서 아이들이 직접 시 창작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뭐 주었는데 이제 시 창작을 좀 많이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중학생들이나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학생들이 쓴 경험시, 자신의 삶의 경험이 들어간 경험시의 사례들을 보여주고 이제 경험시가 되게 어렵지 않은데도 좀 와닿고 감동을 주는 이유들을 분석을 해보면서 시에 들어가는 표현법들을 좀 하나하나 연습을 같이 해봤어요. 이제 그 과정들을 시간이 걸려도 거치니까 좀 자기 시를 쓰는 것에 대한 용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이랑 이렇게 시 비평이랑 창작 활동을 같이 시집을 읽으면서 좀 하나의 수행평가 활동으로 좀 오랜 시간 하니까 학생들도 어, 내가 시를 쓰게 될 줄은 몰랐는데 시를 써놓고 좀 만족스럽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어서 저도 이제 교사로서 의미 있는 활동이었습니다.
혹시 여기에 또 같이 활동하셨던 선생님들 들어와 계시나요?
아니요, 이지혜 선생님은 오늘 못 오셨고, 뭐, 네.
네, 네.
<laughs> 나눔 십 분 준비하라고 하셔서 제가 정말 딱 너무 십 분만 <laughs> 준비했는데 너무 약간 부끄럽네요.
아, 아니요. <laughs> 아닙니다. 예. 그 침묵이 되게 어색하시죠?
네.
그 우리는 그 방송이나 연극에서는요, 삼 초 이상이 침묵이 그러면 그, 그 그걸 뭐라 그래요? 뭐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도 뭐 질문하고 그 선생님들이 침묵을 못 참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질문했는데 자기가 바로 대답해 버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거 진행되면서 침묵 괜찮으니까 예, 그냥 기다릴 거니까 어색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예, 하고 있습니다. 말씀 나누실 분 말씀 나눠주시면 되고요. 딱 방송사고라고 또 바로 알려주셨네요. 네, 삼 초는 방송사고. <laughs> 우리 정현주 학생님 방송사고라고 알려주시면 마시고 한 말씀 해주세요.
그 국어 수업에서의 시라고 시 수업이라고 하는 것이 어, 두 분 다 고등학교에 계시지만 고등학교 안에서의 교육과정에서의 시 수업이 에, 어떻게 배정이 되어 있나요? 전 학년에 걸쳐서 시 수업이 이렇게 다 있나요? 어떤 과목에 예를 들어서 문학이라는 과목에 이렇게 들어가 있나요?
음, 학교마다 좀 다르겠지만 저희 학교는 일 학년은 국어라서 모든 과목이 다 있고요. 이 학년은 일 학기 문학에는 다루지만 이 학기 독서는 주로 비문학 파트를 다루어서 이 학기에는 시를 다루지 않고 삼 학년도 화법과 작문 그리고 언어와 매체 이런 과목들을 다루다 보니까 사실 실질적으로 시와 같은 문학 작품을 다루기에는 일 학년과 이 학년 일 학기까지만 사실은 수업이 가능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국어 수업의 여러 가지 이렇게 교육과정 속에 들어있는 어, 과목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어, 단원에서 봤을 때 학생들의 인성 교육이나 아니면 또 창의적 체험 활동과 연계될 수 있는 부분이 시 수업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혹시 어, 교과 이외에 다른 프로그램하고 연계해서 진행하신 경험이 있으실까요?
음, 저는 담임에서 그냥 자율활동 시간에 사실 하는 거는 많은데요. 담임에서는 한 글자를 가지고 시쓰기나 이런 것들도 저는 조금 많이 하고 있어요. 뭐 꽃, 말, 집 이렇게 한 글자로만 된 단어들을 골라서 거기에 대해서 짧은 시를 쓰게 하는 건데 애들이 한 글자로 된 말들도 굉장히 다양하다 보니까 어떤 단어를 고르는지에 따라서 되게 성향이 많이 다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삶과 가까운 단어를 하나를 골라서 짧은 글을 쓰고 하면서 서로 돌려보고 공유하고 이러면서 학급 활동으로도 시쓰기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 세종고등학교에서 진행됐었던 이제 특강에서 저희가 어, 어떤 내용이 그 강의 그 내용이 어땠는지가 상당히 궁금했었는데 제가 듣지 못하고 온 것이 <laughs> 어, 계속해서 궁금하거든요. 그래, 그때 혹시 특강에서 강의 내용을 짤막하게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그때는 저희 태랑중학교 김수현 선생님을 모셔서 국어과 문법 수업에서 사용되는 도구들이나 문법 수업의 사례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어, 중학교 선생님이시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문법이 좀 어렵고 난해한데 어떻게 동기유발을 시킬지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셨어요. 특히 또, 어, 또 서울에 있는 학교다 보니까 계속 원격 수업이 너무 길어지면서 문법 같은 수업을 어떻게 하면 아이들과 비대면인 상황에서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어, 방탈출 게임을 활용해서 구글 시트에서 방탈출 게임을 만들어서 문법 요소를 넣어야만 다음 방으로 넘어가는 방식을 통해서 아이들이 재미있게 요소를 통해서 문법을 학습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고, 문법 스피드 게임이나 이런 다양한 원격 수업 시 사용할 수 있는 툴들에 대해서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 작가들과의 왜 만남 뭐 이렇게 해서 그 진로 뭐 찾는 뭐 이런 거에서도 그 작가님들 오셔서 연기하고 이런 경우도 좀, 좀 있긴 한 것 같아요. 이제 대부분 진로에 관해서 이렇게 좀, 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 그거 말고도 왜 뭐 사람 책 뭐 이렇게 해서 그 활동들도 하던데, 그, 그런 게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고 뭐 교과랑 연계한다거나 학교 활동으로 좀, 좀 더 연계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 좀, 좀 고민하게 돼요. 제 경험상으로 보면 저는 이제 일반사회 전공인데 예전에 그 판사나 이런 분들 혹은 국회의원 혹은 지방의원 의원들 이런 분들 이제 모셔서 뭐 직업체험 혹은 현장의 목소리를 같이 듣는 뭐 이런 걸 했었는데, 실제로 그 전에 이제 아이들에게 그 판사 관련돼 있는 뭐 일들 뭐 이런 것들을 그분에게 이제 질문지를 보내고 뭐 그분이 준비해서 오셔고 뭐 이랬던 이제 경험이 있긴 있는데, 어, 여전히 좀 일회성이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구조화시키는 게 좋을까 이런 고민들이 있었는데요. 어, 국어에서도 작가와의 만남 이런 거 요즘 학교에서 되게 많이 하, 하, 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냐 했더니 뭐 비용 문제나 이런 부분 너무 비싼 분들은 뭐 아이들이 이메일을 보내야 이렇게 뭐 감동적인 이메일을 통해서 뭐 이렇게 오시게 하고 뭐 이런 방법들도 얘기하던데, 음, 그런 경험이나 뭐 이런 것 좀 있으면 팁 같은 거 있으면 좀 할 수 있을까요?
어, 제가 말씀드리면 아까 유혜원 선생님 그 수업 소개하실 때에도 이제 정규 수업 시간만 활용하신 건 아니었고 이제 자율 동아리 아이들이랑 이제 시인과의 만남도 하시고 시집도 같이 읽고 이제 평하는 시간도 가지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랑 유혜원 선생님이 이 수업 나눈단 이외에도 그 학생 인문 책 쓰기 실천단 이 활동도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둘 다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활동도 어, 형태가 좀 자유로워서 뭐 정규 동아리든 자율 동아리든 이제 교사가 학생들과 구성하기 나름인데 이제 저도 이제 창체 안에 들어가 있는 어, 정규 동아리랑 그냥 수시로 편할 때 모이는 자율 동아리 아이들, 이제 글쓰기 좋아하는 아이들 어, 몇 명 모여서 같이 책 읽고 이제 시인도 초청해서 만나보고, 그리고 이 아이들이 수업에서도 만나는 아이들이라서 일 학기 때 그 시 비평이랑 창작 활동을 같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처음에는 시를 쓰겠다는 계획은 없었고 그냥 소설이나 수필 쓰겠다고만 했었는데 막상 일 학기 때 시를 한 편 써보니까 좀 느낌이 좋았고 조금 더 써보고 싶다고 해서 이제 그 소설과 시를 어, 열심히 써서 이번에 이제 책도 같이 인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규 수업 때 만나는 아이들이랑 이렇게 동아리 시간에도 몇몇 아이들 같이 만나서 좀 연계가 되는 것 같아요. 어, 그 특정 동아리 시간만으로는 사실 여러 가지 수업을 하고 연속성 있게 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또 운 좋게 어, 정규 수업 시간에 같이 시 가지고 활동 많이 했던 친구들이랑 자율 동아리, 정규 동아리를 만나니까 좀 결과물이 생각 외로 더 나오더라고요. 어, 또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교내 대회는 교외 대회보다 조금 더 참여를 하거든요. 생활기록부에도 기재가 되고 하니까. 그래서 저희 국어과 교내 대회에 이제 시화 부문을 만들어서 어, 어차피 수업 시간에 한번 써봤던 시 가지고 조금 변형하고 이제 그림까지 더해서 시화로 만들게 해서 좀 수업 시간에 이제 활동할 시간도 좀 배려해주고 하면 생각보다 많은 아이들이 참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또 어, 좀 시간 투자를 하고 유도하다 보니까 결과물이 조금은 나오는 것 같았어요.
요즘도 학교에서 그런 시화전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예전에 되게 시화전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 했는데 지금 할 수 있나요? 하고 있나요? 축제나 이런 것도 잘 안 돼서 뭐 학술제 비스무리하게라도 진행을 하면 좋을 텐데
음, 네, 일단 교내 대회는 어, 코로나 상황에서도 계속 개최는 하고 있고 사실 학생들의 참여도가 몇 년 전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 건 사실이에요. 기재가 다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어, 그렇지만 좀 그러니까 약간의 <laughs> 꼼수처럼 좀 수업 시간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활동한 내용을 바탕으로 조금 변형해서 대회에 낼 수 있도록 해주면 학생들이 어, 그 정도는 할 수 있겠는데 하고 또 참여를 하더라고요. 그냥 대회만을 위해 많은 준비를 하라고 하면 포기를 하는데 수업이랑 조금 연계를 해주면 참여도가 조금은 높아지더라고요.
맞습니다. 지금 이제 교내 대회도 생기부 기재 방법이 좀 바뀌어가지고서는 이제 좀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모든 게 다 기록이 되냐 기재가 되냐라는 게 핵심이 아닐 텐데, 그죠? 이제 항상 항상 어떤 작용과 반작용이 이렇게, 이렇게 나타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은 좀 고민이 좀 되긴 합니다, 진짜. 일 년을 윤성 선생님이 채팅방에다 올려주셨네요. 학생들이 부러워질 정도로 소중한 경험을 선물하셨네요. 교무실에서 조용히 박수를 보낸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시간이 조금 남긴 했는데요.
입니다.
음, 마무리 지어도 될 것 같고요. 어, 저기 발표해 주신 유혜원 선생님 간단한 소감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처음에 학기 초에 코로나 상황 때문에 사실 조금 수업 나눔 지원단을 어떻게 운영하면 좋을까도 저희가 또 고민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단행본으로 하는 한 학기 한 권 읽기 외에도 저희가 다양한 수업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하여 한 학기 한 권 읽기 외의 수업 사례들로 좀 연구를 한번 같이 해보자라고 해서 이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고, 그래서 저도 이걸 통해서 모아보고 나니까 그래 내가 한 권 읽기 외에도 이런 것도 할 수 있었구나, 또 이런 것도 하실 수가 있구나 하고 모아서 보니까 되게 신선했어요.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을 다른 분들의 수업 사례를 통해서 모아서 보니까 다음번에는 저런 것도 해봐야지 하는 용기가 생겨서 되게 많이 배워갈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딱 연말이 한 달 남았더라고요. 남은 한 달도 아이들하고 따뜻한 예, 그 마무리 잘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치면서 마치겠습니다.